도기 형님? 아, 형님. 어디 다치셨어요?
아, 거의 다 나았어요. 근데 여긴 어쩐 일이에요?
아, 저 아는 사람 병문안 왔다가 이제 가는 길이에요. 박주희님이랑 최주님도 형님 입원한 거 알아요?
금방 퇴원할 거예요.
에이, 형님 입원하실 때 푹 쉬셔야죠. 그래야 후유증 안 남아요.
걱정해줘서 고마워요. 아, 그 친구랑은 어떻게 됐어요?
아, 그 친구 할지 말지 고민된다는 그 친구? 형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친구가 될 수 없는 사이였어요. 아, 저 예약 손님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. 몸조리 잘하시고 회사에서 봬요, 형님.
그래요.